예.
오직 KMMA에서 승리하신 분들만
아,
예, 맞습니다.
저 가짜 금 트로피를 <laughs> 가져갈 수 있죠.
일단 돈을 많이 내실 분들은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발송해드리는 건데 <laughs> 미안합니다.
네. <laughs> 네, 여러분.
너무 저렴했나요?
저 KMMA 트로피는 네, 굿즈는 저희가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.
굿즈, 굿즈. <laughs> 굿즈.
미안합니다.
네.
미안합니다. 자, 이번 경기 레드코너 김강연 선수고요.
네. 네.
청코너, 이 블루코너는 박준서 선수입니다.
네. 여기 채팅창에서도 우리 조윤교님이나 꽃보다 정님이 트로피 너무 예쁘다고.
네.
네.
트로피 3만 원이라고
<laughs>
아,
정영준 대표님이 지금 얘기해 줬습니다. 3만 원.
네.
엄청, 야,
박준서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.
박준서 타격 좋네요.
네. 아, 연타가 좋네요.
그러게요.
네.
약간 이 테크니컬한 느낌이 물씬 풍겼어요.
오.
네.
잽에 고개가 팍 젖혀졌습니다.
아, 우리 김강연 선수 살짝 지금 위축됐어요.
당황했죠? 예.
당황했습니다.
아, 확실히 타격 스킬이 박준서 선수 좋네요.
박준서 때릴 줄 아는데요.
그렇죠.
바디!
바디.
자, 연타.
와!
아.
야.
아, 우리 박준서 선수의 이 펀치 콤비네이션이 좋았네요. 네.
네.
아니, novice가 아닌데? 와.
그러네요. 이 실력만 보면 뭐 세미 프로 시합을 출전해도 될 것 같은 그런 경기 내용이었습니다.
야. 아니, 이 김강연 선수도 좀 재정비하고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 정타가 막 들어오니까.
네. 아, 어떻게 보면 초반의 기세를 잘 몰아붙여서, 네.
야. 그러게요. 이게 아무래도 경험이 적은 아마추어 선수분들은 꽝 하고 처음에 맞았을 때 당황할 수가 있는데 그런
네. 네.
야.
플레이를 잘했는데 또 <laughs> 헤드기어 벗으니까 애기네요.
또 애기네.
진짜 방금 전까지는 앳된 얼굴이었는데 여기는
애기네.
야, 애기네요, 진짜.
애기네요.
그러니까 우리가 길거리에서 얼굴만 보고
<laughs> 네. 네.
예.
판단하거나 시비 걸거나 이렇게 싸우면 안 돼요. 네. 저런 앳된 얼굴 속에서의 어떤 펀치 연타를 그냥 시작하자마자 야!
예. 그러니까요.
했는데 <laughs> 시작하자마자 5연타가 네, 나올 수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진짜 격투기를 수련하면 평화로운 사회가 됩니다.
네. 그쵸.
진짜 어이구.
아이고.
저 생글 웃는 모습 보세요.
아이고.
참.
네.
저렇게 경험이 없는 친구들이 저렇게 일방적인 상황 속에서 바디까지 노리는 게